네, 파라코드 라이프. 오늘은 파라코드 팔찌 어, snake knot라는 snake 매듭이죠. 어, 이렇게 생긴 snake knot라는 매듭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전에 음, 투톤으로 만들 시에 매듭을 이렇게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동영상 강좌를 보시면 나와 있고요. 일단 이런 파란색 줄이랑 보라색 줄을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습니다. 투톤 snake knot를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자, 일단은 음, snake knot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Snake knot 같은 경우는 매듭법이 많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작하는 매듭법과 그 다음에 반복해서 내려가는 매듭법을 구분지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마 많이 음, 동영상 강좌를 보시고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클립에다가 뭐 기본으로 어, 넣는 방법이죠. 이렇게 잡고 클립에 넣어 주시고요. 넣어서 음, 같은 매듭법이죠. 교차 매듭법으로 일단은 이런 식으로 넣어서 교차 매듭을 해주십니다. Snake knot 같은 경우는 일반 매듭법에 비해서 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시간도 많이 들어가지만요. 줄을 넉넉하게 잡으셔야, 자기 평소 팔찌 사이즈보다 넉넉하게 잡으셔야 어, 모자라지 않고 잘 될 겁니다. 자, 이거는 네, 보시면 겉줄에다가 한 줄씩 밑에서 위로 통과시켜 주시고, 그리고 파란색도 마찬가지로 그냥 줄이 꼬이지 않도록 일자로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십시오. 줄이 길다 보니까 상당히 멀리 당겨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음, 오늘은 이제 어, 지그를 이용해서 제가 이제 시작을 할 거니까 제 사이즈에 맞도록 구 인치 조금 넉넉한 사이즈로 맞춰서 음, 구 인치에 맞춰 주시고요.
팽팽하게 당겨줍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매듭, 시작하는 매듭은 이 진행을 하는 반복 매듭하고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상당히 복잡하니까 두 개로 나눠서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듭을 보시면 일단은 이 이쪽 보라색 매듭을 한번 밑으로 이렇게 꼬아줍니다. 천천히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꼬아주세요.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이걸 살짝 잡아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매듭을 밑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 파란색 매듭을 밑으로 이렇게 통과시켜줘요. 이런 식으로 당겨서 완전 이런 식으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이 파란색 매듭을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뒤쪽으로 넣어주세요. 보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멀리서 보여드린 겁니다. 자, 뒤쪽으로 넣어주시고, 넣으셨죠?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옵니다. 이 파란색 매듭을 다시 자, 위쪽으로 올라오셔서 다시 보라색 매듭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당겨주시는 거죠. 한마디로 아까 원을 만든 보라색 매듭에 파란색 매듭이 두 번을 감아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시면 이 상태에서 쭉 당겨 주십시오. 자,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복잡하실 것 같은데 아까 천천히 진행을 하시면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파란색 매듭을 밑으로 한 번 더 들어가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완전히 빼주십시오. 뒤로 교차를 하셔서 완전히 빼주시고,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파란색 매듭 끝을 이 보라색 매듭을 이 뒷부분을 들어서 살짝 들어주시면 이렇게 들립니다. 자, 여기를 살짝 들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파란색 매듭 뒤로 꼽은 파란색 매듭을 다시 다시 이 보라색 매듭 안으로 넣어 주십시오. 그럼 보시다시피 넣어서 통과를 시킵니다. 자, 여기서 잡아 주셔야 될 게, 여기 보시면 파란색 매듭이 이제 두 개가 겹치겠죠. 이런 식으로. 이때 순서를 나중에 넣은 매듭이 밑에 오도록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위쪽 매듭도 당겨주시고 아래쪽 매듭도 당겨주시고 하셔서 쭉 당겨주시는 거죠. 자, 밀어 올려서 파란색 매듭이 두 개가 들어가고 한 개가 잡아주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일단 시작하는 첫 번째 매듭법이고요. 이제 반복 매듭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듭을 이제 끊어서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매듭법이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첫 번째 매듭법과 두 번째 매듭법을 따로 생각하셔야 돼요. 같이 생각을 하시면 헷갈려서 도저히 진행이 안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아까 이렇게 마무리가 됐었죠? 자, 여기서 첫 번째 시작을, 자, 전혀 다른 방식입니다. 자, 보시면 이 보라색 매듭이 이쪽에 있던 보라색 매듭을 완전히 당겨서 뒤쪽으로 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당겨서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보내셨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보라색 매듭을 뒤쪽으로 보낸 보라색 매듭을, 자, 완전히 붙여주신 상태에서 완전히 이 전체 줄을 한 바퀴를 돌려서, 자, 보세요. 전체 줄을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다시 이런 식으로요. 감아주는 거죠. 자, 돌렸죠? 그런 다음에, 자, 이 돌려서 나온 줄을, 이 파란색 줄을, 자, 자, 밑에, 맨 밑에 있는 파란색 줄입니다. 살짝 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돌렸던 보라색 줄을 이 파란색 줄 밑으로 당겨줍니다. 상당히 복잡하죠? 이게 조금만 헷갈리시면 <laughs> 많이 헷갈리시면 최대한 천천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겨주시고 파란색도 살짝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자, 자, 보이시죠? 그리고 밀어서 올려주십니다. 자, 이젠 반대편 매듭이죠. 반대편 매듭, 파란색 매듭을 이제는 나머지 줄을 전체를 붙여주시고, 이젠 밑에서 위로 한 바퀴를 완전히 빼주세요. 자, 빼주셨죠? 자, 이 상태에서 보라색, 파란색 끝을 잡으시고, 이번엔 보라색 줄, 맨 밑에 보라색 줄을 살짝만 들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아까 돌렸던 파란색 줄을 밑으로 넣어주세요.
음, 상당히 복잡하니까 천천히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겨주시고 이것을 당겨주시고 올려주십시오. 됐죠? 예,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보라색 줄을 파란색 줄을 일렬로 잡아주시고 한 바퀴를 완전히 뒤, 위에서 아래로 돌려주십시오. 계속 반복, 반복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돌려주신 다음에 보라색 끝을 잡으시고 다시 아까 꼬았던 파란색 줄 맨 밑에 줄을 살짝 공간을 만들어 주십시오. 보이시죠? 자, 이 줄, 보라색 줄을 밑으로 다시 통과시켜 줍니다. 음, 아직까지 보셔도 백 퍼센트 이해가 잘 원래 안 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었으니까요. 자, 그리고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파란색 줄이죠. 파란색 줄을 나머지 줄을 다 붙인 상태에서 밑에서 원, 밑으로 한 바퀴를 돌려주십니다. 그리고 이번엔 또 보라색 줄 밑으로 들어가겠죠? 파란색 줄이 돌았으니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보라색 줄을 살짝만 빼주시고, 살짝만 이런 식으로 빼주시고, 다시 파란색 줄을 보라색 위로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paracord 매듭 중에서 제가 생각할 때도 가장 난이도가 있는 매듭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짱짱하게 밀어 올려주시고요. 딱. 아까 파란색을 돌렸으니까 다시 보라색을 잡아주시고 보라색을 위에서 위에서 밑으로 한 바퀴 음, 돌려주시고, 이번에 보라색을 위에서 밑으로 돌렸으니까 아까와 같이 여기, 여기 파란색 맨 밑에 매듭을 들어, 들어서 넣어야 되겠죠. 자, 다시 이런 식으로 파란색 매듭을 살짝 공간을 주시고 다시 파란색 매듭을 안으로 넣어 주십니다. 첫 번째 매듭법과 이게 반복 매듭법이 다르다 보니까 헷갈리시는데, 어, 전혀 다른 매듭법이라 생각을 하시고 첫 번째 매듭법과 두 번째 매듭법을 따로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한 번 더 파란색 매듭은 붙여주시고 이제 파란색 매듭은 밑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겠죠. 자, 그리고 다시 보라색 맨 끝에 매듭을 살짝만 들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파란색 매듭을 넣어주세요. 자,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고 올려주시고 당겨주시고 다시 잡아서 보라색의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쪽 보라색은. 그래서 완전 돌려주시고, 이번에 어디로 들어갈까요? 다시 파란색 맨 끝에 매듭으로 들어가겠죠. 음, 파란색 맨 끝에 매듭을 살짝만 들어주시는 거죠. 아까 꼬았던. 다시 보라색을 안으로 넣어서 넘겨주시고요. 그래서 쪼아주시고 올려주시고, snake 매듭 또한도 아주 짱짱하게 해주셔야 이쁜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자, 다시 라스트 파란색 매듭은 밑으로 가는 거죠. 붙여주시고 밑에서 돌려서 완전 돌리는 거죠. 딱 파란색 매듭이 돌아갔으니까 다시 보라색, 보라색 매듭 맨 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보라색 매듭을 살짝 줄이 들어갈 정도 들어주시고 이 안으로 넣어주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연속해서 밀어주시고 당겨주시고 이런 식으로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완성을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 매듭법이죠. 보시면 음, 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끝부분 음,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보시면 라이터로 타지 않도록 살짝만 찢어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이쪽 또한 살짝 찢어서 물로 마무리 지어주시고요. 자, 이제 보시게 되면 음, 지금까지 매듭법과는 좀 상당히 어려운 매듭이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snake knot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